이 동영상은 동남아시아를 퍼지고 있습니다. 이 행사의 주관자는 동남아시아 프놈펜의 최고의 활동을 자기 분야에서 하고 있는 Royal Spa and Academy. 아, 이것은 피부 미용의 프놈펜 제일의 활동 유명한 박사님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유명한 핸드크림, 바디크림을 전 세계에 보급하고 있는 철학 Long Manin Online Shop, 다시 말하면은 쏙능 온라인샵입니다. 쏙능, 에스 오 케이 엔 이 에이 엔 지, 쏙능, 엔 이 에이 엔 지, 다섯 자, 엔 이 에이 엔 지, 쏙, 석자, 쏙능, 쏙, 에스 오 케이, 쏙능, 엔 이 에이 엔 지, 유명한 에, 바디크림 온라인 샵이 되겠습니다.